거실부터 주방까지 쭉 뻗어있는 시원한 구조고요. 냉장고 자리 2대와 wood and white 스타일의 깔끔한 인테리어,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3m 70의 넓은 안방, 그 안쪽에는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까지 완비! 우리 집 팬트리 공간인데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2번 방 사이즈가 3m 70이나 됩니다. 방 큰 거 찾으셨죠? 일로 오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1호선 제물포역 도보 5분 거리의 역세권입니다. 경인고속도로 도화 IC도 가까워서 자차로 나가실 때도 편리하며 근처에 초중고는 물론이고 유명한 수봉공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TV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집 구하고 계셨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현장 한계동 11층 48세대로 구성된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주차장은 지하 1층 자주식으로 되어 있고요. 1층에도 자주식 필로티 구조로 100% 마련해 놨습니다. 총 48세대인데 엘리베이터 2대까지 잘 마련했죠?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 보여주시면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무늬목 벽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고 일괄소등 버튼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은 3칸 들어가는데요. 가운데 거울 있어가지고 나가실 때 정돈 한번 하실 수 있겠죠? 띄움 시공되어 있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이쁜데요?
좀 뭔가 따뜻한 느낌이야.
네, 따뜻한 느낌.
예.
자, 들어오면은 여기가 바로 메인 욕실이고 여기가 숨겨진 공간입니다.
예. 이게 뭘까?
열어보지 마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예.
<laughs> 메인 욕실 들어가시죠.
<laughs>
자, 메인 욕실의 인테리어는 베이지 톤의 포세린 타일로 써가지고 여기도 따뜻한 느낌이 들죠?
네. 근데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지?
네,
템바보드 타일이라 그래야 되나?
요거 약간 그죠?
예, 굴곡이 가가지고 고급스러워요.
포인트 줬죠?
예.
네, 해바라기 수전 싹 써져 있고요. 코너 선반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젠 스타일의 선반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세정제 올려두시고 사용하시기도 괜찮죠. 메인 욕실 보여드렸고요.
예.
여기가 이제 2번 방이거든요.
네.
2번 방 가기 전에 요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구나.
열어보세요 써있는데 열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와, 공간 크네.
네, 이렇게 선반이 전시용품이에요. 요거는 설치 비용 별도.
아, 그거요? 선반. 얼마나 한다고 해주지, 그냥.
아, 그냥 좀 해주지 좀, 그죠?
예.
네, 이런 걸 또 돈 받고 그래.
탄성 코팅 잘 돼 있고요. 여기 수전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세탁기 두셔도 되는데 어차피 베란다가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예. 네.
네, 거기다가 두셔도 됩니다. 여기는 어차피 입주자 마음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대로. 여기 뭐 분리수거나 뭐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너무 탁 좋겠다.
네. 다용도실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옆에 있는 2번 방 가실게요. 자, 2번 방에 들어왔는데요.
와, 뭐 이렇게 길어.
길죠?
예.
여기는 또 친절하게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 2500에 3740입니다.
예. 와, 안방이 3m 75예요?
2번 방.
아, 2번 방. 아, <laughs> 제가 아, 크니까.
네, 헷갈렸죠? 아, 헷갈린 거지. 네, 정신 못 차리는 줄 알았는데 헷갈린 거죠?
아니.
길게 잘 빠져가지고 침대, 책상, 장자식에도 괜찮아요.
예. 아, 그러네.
벽지는 요 진한 민트색?
아, 근데 이쁘다.
네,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중문 앞에 있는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예.
여기 더 오면은 주방입니다.
아, 이거 나무 원목 있잖아, 이거.
네, 우드 스타일 고급스럽죠?
그 느낌이 고급스러워. 네.
단정한 느낌이고요. 질리지가 않아요, 또 이런 거는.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잘 나와 있고요.
예.
상부장은 우드, 하부장은 화이트. Wood and white 깔끔하죠?
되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스 3구짜리, 3구짜리 쿡탑 들어가고요.
네.
아래는 밥솥 넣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이 낮게 돼 있어가지고 식사하시기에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상판 길게 잘 빠져 있고요.
네.
냉장고 자리 2대.
야, 두 대 들어가는구나.
네, 냉장고 두시고 김치 냉장고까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냉장고 위에 장도 우드톤이어가지고 좋다.
그렇죠. 이런 것도 다 깔맞춤 해놨죠.
아.
자, 맞은편에 있는 거실 보여드릴 건데요.
네.
거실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야, 여기는 아파트 사이즈네.
그렇죠. 여기도 친절하게 사이즈가 나와 있거든요.
예.
가로폭이 3m 85.
3m 85요?
네, 3m 85고요.
예.
여기 아트 월 길이가 3m 44.
아, 괜찮네.
네, 4인용 소파 두시기에도 괜찮고.
지금 아트월 자리에 저거 타일 있잖아요, 저거.
네, 네.
야, 요즘 무광 유행이잖아, 요즘에.
그렇죠. 이런 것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소파월 있죠?
네.
소파월은 패브릭 느낌.
요즘에 이런 무광 재질이 고급스러워.
그렇죠.
예.
전체적으로 잘 해놨고요. 여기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위에 천장 보시면은 우물형에다가 간접 조명까지 싹 둘러놔가지고 멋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KCC 이중창으로 샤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예.
살짝 여기가 그래도 동간거리가 있어서 괜찮은데 살짝 막힌 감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여기는 다른 타입도 많아가지고 뻥 뚫린 데도 있거든요.
예. 예.
거기 와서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서 고르시면 되겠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고 여기가 3번 방이거든요.
네.
3번 방부터 가시죠.
네.
3번 방도 친절하게 치수가 나와 있습니다. 2m 40에 2m 38.
뭐 준수하네요.
네, 그냥 전형적인 스탠다드한 3번 방입니다.
근데 벽지 좀 연하지 않나, 이게 더?
벽지는 2번 방이랑 똑같고요. 아, 그런가?
이게 더 연하지.
아,
여긴 좀 약간 좀 화사하잖아.
예리하시네.
예.
3번 방 옆에는 베란다 있거든요.
예.
여기다가 세탁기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정수기 자리 말하는 거죠? 여기 딱이네.
네, 여기 수전 있거든요.
예.
네, 여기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고 여기 안쪽에는 뭐 보일러실 공간인데요. 요렇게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죠?
오, 공간 넓네요.
네. 자, 3번 방도 보여드렸고요.
네.
안방 가기 전에 여기다가 이렇게 사진 걸면은 이쁘겠죠?
내 사진 걸면 딱이겠다.
이렇게 <laughs> 안방 들어가시죠.
<laughs>
자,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야, 넓다.
안방 사이즈도 3730에 3240.
오, 괜찮네.
네, 사이즈 괜찮고요.
예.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풍으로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창문 방향은 거실 쪽 똑같이 뚫려 있고요. 여기 특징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방이 이렇게 큰데?
그래도 이런 거 요새 있어야죠.
그럼 좋아하시지.
그쵸.
예.
이렇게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장은 옵션,
오, 고급스럽게 돼 있네.
파우더 공간까지. 여기 다운라이트가 싹 아래로 비춰져가지고 화장할 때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야. 예.
거울장이랑 수납장까지 있어가지고 화장하면 되겠고, 콘센트까지 있죠?
아, 안쪽이에요?
콘센트까지 있어가지고, 네,
오, 다 있구나.
그렇죠. 드라이기라든지 고데기 하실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도 한번 볼까요?
네.
안방 욕실은 메인 욕실이랑 인테리어는 똑같은데 되게 <laughs> 아기자기하게 요거 좀 살짝 또 큰 거 놔주면 좋을 법한데 이거는 일부러 귀엽게 둔 것 같아요.
아니, 뭐가 이렇게 미니멀 라이프야, 이게. <laughs> <laughs> 이쁘라고.
네, 그렇죠. 여기 어차피 양치 정도 하잖아요.
<laughs> 예.
네, 샤워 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어요. 샤워.
아니, 그래도 여기 변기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요거 쓸 때 요거 문은 안 걸려 좋겠어.
맞아요. 어차피 안방 욕실은 거의 변기 때문에 쓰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뒤에 장도 있어요.
다 있네.
네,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 집 좋다.
네, 넓게 잘 나왔어요. Wood and white 베이지 톤으로 해가지고 너무 단정한 느낌인데요.
아, 좋네.
결국 분양가가 중요하죠.
그럼요.
분양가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일단은 주변이 제물포역 역세권입니다.
아, 역세권.
네, 제물포역에서 1호선 타고 서울 나가시기도 괜찮고 초등학교, 중학교 물론 다 있죠.
네.
인천은 솔직히 인프라 다 괜찮아요.
솔직히 인천은 뭐 인프라 따질 게 없지.
그러니까요.
예.
자, 여기 분양가는 3억 초반입니다.
3억 초반이요?
네, 3억 초반이고 대출은 한 80% 정도 보시면 돼요.
괜찮네, 뭐. 오, 잘 나오네요.
네, 대출도 잘 나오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TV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마TV의 라이언이었습니다.